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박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씨아이에이 국장 존 래클리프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의 평화 의지에 의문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정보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주 정상회담 결렬 이후 미국이 무기 지원에 이어서 정보 지원까지 중단한 것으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다만 국장은 정보 공유 중단이 잠정적인 조치이며 미국이 다시 우크라이나와 협력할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앞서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와의 광물 협정이 불발된 이후 군사 지원 동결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행정부 인사들이 정권 교체 지지를 표명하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을 압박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의 광물 협정에 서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서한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가 우크라이나 전황과 미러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예상치 못한 파국으로 끝나면서 러시아에게는 군사작전 이상의 승리를 안겨줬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측근인 드미트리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은 이번 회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제삼 차 세계대전을 만지작거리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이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중단해야 함을 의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을 직접적으로 비난하지 않은 것을 기적적인 인내력이라고 표현하면서요. 러시아 내부에서는 젤렌스키 대통령의 태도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이번 사태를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협상에서 더 많은 요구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정상회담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국제사회에서는 다양한 파장을 예상하면서 우려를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최초의 암호화폐 정상회담 크립토 서밋이 개최됩니다. 이번 회담은 트럼프 대통령과 주요 암호화폐 기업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디지털 자산의 미래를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참석자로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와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 마이크 세일러 스트래티지 회장과 세르게이 나자로프 체인링크 공동 창업자 등이 포함됩니다. 이번 회담의 핵심 의제는요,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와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 도입입니다. 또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금지와 관련된 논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엑스알피, 솔라나, 카르다노가 미국의 암호화폐 준비금에 포함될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에스이씨는 최근 로빈후드와 코인베이스에 대한 조사를 철회하면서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담을 통해서 미국의 가상자산 정책이 어떻게 변화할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 매트 호건은 미국의 암호화폐 준비금 정책이 세계 각국의 비트코인 보유 경쟁을 촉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비트코인이 더욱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각국 정부도 이에 대응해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준비금을 구축하면서 경쟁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는 전략적 암호화폐 보유고는 일단 만들어지면 쉽게 매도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고요. 사 년 후 정권이 교체되더라도 정치적인 이유로 이를 매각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호건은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면서 앞으로 각국의 대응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된다고 밝혔습니다.